안녕하세요, 요알못이에요.
오늘은 갓뚜기 스프로 요리를 할 건데 집에 버섯도 없고 사기 귀찮으니 양송이 스프로 해줄게. 잘 봐. 먼저 아웃백 스프랑 비슷하게 시작. 먼저 빈 그릇에 종이컵으로 물 2컵 넣고 오뚜기 스프 탁탁 쳐서 하나, 둘, 셋, 네 스푼 넣어줄게. 쉐이크통에 넣고 쓱 까줘도 되지만 이럴 때라도 팔 운동 해줘야지. 가루가 잘 풀어지게 쓱 까주고 도마 준비해서 채소 준비해줄게. 양파 반의 반쪽을 대충 잘라줘. 다른 건 귀찮으니 패스. 올리브유든 포도씨유든 집에 있는 거 넣고 마늘 반 스푼에 아까 대충 썰어놨던 양파까지 입수. 이제 약불로 천천히 볶아줘. 엄청난 풍미를 기대하며 버터 조금 넣고 아까 쓱 놨던 거 입수. 이제 약불로 천천히 끓여주면 끝! 어때? 짱 쉽지? 이어서 오므라이스 해줄게. 소스는 물 한 컵, 스프 한 스푼 넣고 잘 쓱 까줘. 진간장 하나, 둘, 셋, 네 스푼에 설탕 한 스푼, 굴소스 조금 넣어줘. 파프리카 가루 없으면 후추 살짝, 마지막 케찹 2스푼 넣고 잘 쓱까줄게. 색깔은 이래도 엄청 맛있을 거야. 팬에 아까 만든 거 넣고 한번 끓여줄게. 끓을 때 버터 한 조각 넣고 살짝 걸쭉해지면 소스 끝. 이제 밥을 볶을 건데 햄, 양파, 다진 마늘 한 스푼, 해쉬 머시기도 넣어줘. 넣은 거 대충 굽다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밥 볶으면 끝. 밥 넣고 주변에 소스 뿌리면 되는데 집에 계란이 없네. 그냥 볶음밥 끝. 이번엔 우유랑 같이 넣어서 파스타 해줄게. 이런 면을 써도 되지만 난 만들어줄게. 감자 한 개를 삶아줘. 다 익었으면 볼에 넣고 열심히 으깨줘. 계란 한 개 까넣고 밀가루를 조금씩 뿌리면서 반죽해줄게. 중간중간 계속 넣어줘. 스프 한 스푼 넣고 열심히 반죽해줘. 다 됐으면 도마에 밀가루 뿌리고 대충 잘라줄게. 자른 건 손으로 주물하다가 밀어서 길게 만들어줘. 이제 거의 다 했어. 먹기 좋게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잘라주고 이렇게 잘랐던 건 동그라미로 만들어줘. 그리고 포크 뒷면으로 라바 모양 나오게 만들면 끝. 아, 아까 그냥 그 면 넣을걸. 다 됐으면 끓는 물에 넣고 한번 익혀줄게. 이렇게 둥둥 뜨면 끝. 이게 뇨끼야. 소스는 우유 200ml에 스프 한 스푼, 토마토 케찹 한 스푼, 고춧가루도 한 스푼 넣고 잘 쓱까줘. 양식인 만큼 팬에 올리브유 넣고 다진 마늘 조금, 양파 그리고 햄을 넣고 한번 볶아줄게. 어느 정도 익었으면 아까 만든 소스 넣고 한번 끓여줘. 여기에 하루종일 노가다에서 만든 저 면 넣고 대충 걸쭉해지면 끝. 어때? 짱 쉽지? 빨리 와. 한 입 줄게.